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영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모델 찾으시는 분들 렉서스를 한 번쯤은 꼭 생각을 해보시겠죠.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선 하이브리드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렉서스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렉서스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연비 좋은 세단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렉서스 뉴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어, 이천십삼 년식에 연식 대비 굉장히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어, 십만 킬로미터라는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어, 짧은 주행거리 덕분이기도 하지만 전 차주분께서 정말 신경 써서 관리를 너무나 잘해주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은 정말 이만 킬로미터, 오만 킬로미터 탄 차량과 비교해도 전혀 떨어지지 않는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당연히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올 양호 판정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정말 가성비 좋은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좋은 스펙 가지고 있는 차량이지만 현재 컨디션은 어떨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본닛을 열고 후레쉬로 이 안쪽 공간을 좀 비춰서 상태를 확인해 보실 텐데요. 엔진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누수가 있는지 꼼꼼하게 반드시 체크를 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제가 사전에 체크를 한번 해봤지만 엔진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누수 뭐 이런 부분 당연히 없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엔진 오일, 뭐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너무나 잘 돼 있던 차량입니다. 어, 어떻게 이제 엔진 오일 교환 주기라든가 이런 부분 잘 관리하셨는지 체크를 해보시는지 이렇게 엔진 오일 캡을 열어서 바닥 면이라든가 나사 탭 쪽 후레쉬로 비춰보시면 카본 슬러지라든가 오염이 된 부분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는데요. 혹시라도 많이 오염이 돼 있다면 엔진 블럭 안쪽까지 카본 슬러지가 좀 많이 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이렇게 후레쉬로 비춰서 체크를 해보시는데 어, 이렇게 육안상으로도 어, 냉, 냉각수의 양이라든가 색상이 체크가 가능하신데요. 여기 표면 위쪽에 혹시라도 엔진오일 같은 부유물이 떠다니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내외관 상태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외관 상태 제가 사전에 체크해봤지만 정말로 흠잡을 부분 거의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중고차 구입하러 오시면 일단 외관 상태 살펴보실 때 우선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본닛 간에 단차가 있는지 이런 부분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어, 이 차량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색상 또한 굉장히 펄감까지 잘 살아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 양쪽 모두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거의 신품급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운전석 앞바퀴 휠에는 요 앞쪽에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정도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측면 쪽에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이라든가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에 붓터치가 있거나 잔 스크래치가 있거나 크랙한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측면 쪽에 특히나 이 크롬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물때가 끼면 굉장히 좀 보기 싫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측면 쪽 썬팅의 관리 상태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어, 측면 이 하이 글로시 블랙 색상의 마감재 같은 경우에도 잔 스크래치가 눈에 띄게 보일 때에는 굉장히 좀 보기 싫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어 캐치 안쪽 역시나 손톱에 의한 그런 잔 스크래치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측면 쪽에 어, 전체적인 외관 상태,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정말 일도 느껴지지 않을 만큼 너무나 훌륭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역시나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타이어는 네 짝 모두 거의 신품의 타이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그런 tread를 준비를 잘 해주고 있고요. 어, 뒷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정도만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운전석 측면 쪽 외관 관리 정말 A급이라고 말씀드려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해주신 그런 느낌을 물씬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후면부 유리 같은 경우에는 썬팅 부분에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어, 썬팅에 뭐 들뜸 현상이라든가 기포가 있는 차량들 굉장히 좀 보기 싫은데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어, 너무나 깨끗하게 현재까지 유지 관리 너무나 잘해주셨습니다. 어, 트렁크 lid 쪽에 뭐 엠블럼이라든가 각종 마감재 부분, 레터링 부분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거의 신품 수준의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양쪽 테일 램프 역시나 크랙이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뭐 습이 찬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어, 하단 쪽에 범퍼 같은 경우에도 범퍼 쪽은 이제 주차하시면서 측면이라든가 이런 하단부 쪽에 주차 스크래치 나기 굉장히 좀 쉬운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주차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마감재 관리 하나하나 체크를 해봤을 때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에 단차가 있다거나 색상이 상이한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조수석 뒷바퀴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생활감을 저-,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조수석 측면 쪽 역시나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뭐 크롬 마감재, 블랙 색상의 하이 글로시 마감재, 그리고 도어 캐치 안쪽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어, 측면 쪽 역시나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외관 관리 너무나 신경 써주셨는데요. 어, 측면에서 봤을 때 굳이 말씀드리자면 문콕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요 정도만 체크가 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어, 정말 너무나 깨끗하게 신경 써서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전면 유리 쪽 같은 경우에도 뭐 썬팅이 벗겨지거나 바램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와이퍼 하단 쪽까지 체크를 해봐도 스톤 칩이 있다거나 실금이 간 현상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본닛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라는 거 대부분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꼼꼼하게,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 붓터치라든가 뭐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이 정말로 훌륭한 본네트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정말 너무나 맑게 관리를 잘 해주셨는데요. 뭐 백화 현상 당연히 없고요. 작은 스크래치 하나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매우 깨끗하게 신경 써서 관리 잘 해주셨고요. 전면 그릴이라든가 엠블럼의 상태도 정말 훌륭하고 범퍼 측면, 하단부, 각종 마감재 부분, 전체적인 외관 관리 정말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다 줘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그런 외관 관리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인 외관 관리 살펴봤는데 실내 관리 상태 어떨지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살펴보실 텐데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짐을 많이 싣고 내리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마감재라든가 안쪽 마감재가 좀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있는 경우 간혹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지금 마감재라든가 어, 플라스틱 마감재 부분 정말 너무나 깨끗합니다. 실제로 전 차주분께서 사용을 많이 안 하셨다고 하시고요. 어, 뒷 도어 쪽 보시면은 이렇게 어, 뒷자리에 프라이버시를 위한 이 열 커튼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도어 쪽에 각종 마감재 관리 상태도 지금 살펴보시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안쪽 공간 보시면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지금 화면에서 살펴보고 계시는데요. 상당히 좀 여유 있는 공간이라는 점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아쉽게도 지금 보시는 운전석 뒤쪽에 이 열 시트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느껴지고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도어 쪽 보시면 삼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의 뭐 크롬 상태도 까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윈도우 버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조작감 지금까지도 너무나 짱짱하게 잘 살아 있고요. 이 스티치 라인도 훌륭한 모습으로 전체적인 마감재 정말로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그리고 운전석 조석 가죽 시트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 상태 지금 살펴보시고 계시는데요. 어, 화면에서 느껴보셨겠지만 역시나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인 만큼 전체적인 사용감 너무나 좋습니다. 어, 상단과 하단 쪽에 이렇게 우드를 적용을 했고요. 어, 가죽의 측면 쪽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합니다. 그리고 쓰리 포크 디자인을 해주고 있어서 약간 스포티한 그런 감성까지 느껴볼 수가 있고요. 어, 전체적인 버튼의 조작감 역시나 정말 훌륭하고 하단 쪽에 크루즈 컨트롤 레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방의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명하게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어, 후방 카메라 역시나 백화 현상 낀 거 없고요. 어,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지시선 역시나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아날로그 시계 밑쪽으로 지금 어, 미디어 장치라든가 공조기 장치 전체적으로 화면에 담겨서 보고 계실 텐데요. 어, 관리 상태가 정말로 너무나 좋습니다. 아껴탄 차량이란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주행 모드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 다이얼 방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핸들 열선, 운전석, 조석 각각 삼 단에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기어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 이 측면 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마우스처럼 해서 디스플레이를 제어할 수 있도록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상위 트림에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단 쪽에 보시면 썬루프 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썬루프의 작동 상태 역시나 지금 매우 부드럽게 이음소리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뉴 렉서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이기도 하고, 렉서스 하면 사실 완성도가 정말 좋고 어, 승차감 또한 정말 완벽한 차량에 가깝다, 이런 평가들이 많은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오늘 제가 점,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스펙도 너무나 훌륭했고, 시운전 했을 때 어, 승차감 역시 렉서스구나 이런 느낌 물씬 받아볼 수 있었고, 연비 또한 잡은 차량이니까 어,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외에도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